안녕하세요. THE넘치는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칠월 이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능력으로, 은혜로, 기쁨으로, 평강으로, 소망으로 함께해 주셔서 오늘 한날을 또 앞으로 살아가는 모든 삶의 시간들을 그 말씀의 능력 가운데 힘있게 살아가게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어제 이어서 요한복음 일 장 오늘부터 오늘도 일 절부터 좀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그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창조주이시며 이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그 주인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그 생명의 능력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려고 빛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예수님을 환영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어둠 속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둠은 빛을 싫어합니다. 어둠 속에 있는 자들은 빛이 드러나는 것을 두려워하고 계속해서 어둠 속에 머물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미워합니다.
복음서에는 유대인들과의 안식일 논쟁에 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선을 행하신다는 이유로 그들은 예수님을 미워하고 비난하고 결국 예수님을 죽음의 십자가로 끌고 갔습니다. 이처럼 악을 행하는 자들은 선을 행하는 사람들을 미워합니다. 자신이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 때문입니다. 그저 자신의 부족함과 한계를 인정하고 응원만이라도 하면 좋으련만, 아니 미움과 비난이라도 하지 않으면 좋은데 자신이 그렇게 하지 못한다는 이유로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을 도무지 이해하지 못하고 미워하고 비난하고 그 자리에서 끌어내리려 하는 것이지요. 이처럼 어둠은 빛을 미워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미워합니다. 그리고 그 빛 속에 있는 사람들을, 그 빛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또 예수님을 미워했듯이 미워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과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주인이신 예수님이 자기 땅, 자기 백성에게 오셨건만 사람들은 예수님을 환영하지 않았고 미워했습니다. 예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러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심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아니, 눈과 귀를 막고 끝끝내 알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창조주시며 구원자시라는 것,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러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 수많은 기적들을 보면서도, 또 예수님께서 전하시고 가르치시는 복음을 그렇게 들었으면서도 예수님이 창조주시며 구원자가 아니라는 고집, 절대 그렇지 않다는 완고한 마음을 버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죄는 사람의 눈과 마음을 어둡게 하고 예수님을 대적하게 합니다. 어둠에 사로잡힌 자들은 이유 없이 교회를 핍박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미워합니다. 참빛을 증거, 증거하러 그 사명을 감당했던 세례 요한을 미워했듯이 참빛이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교회와 하나님의 사람들을 미워합니다. 예수님은 죄로 인해 고통받고 죽음의 그늘에 놓여있는 인생을 원래의 모습, 곧 하나님이 처음 만드신 행복한 모습으로 되돌려 놓으시기 위하여 자기 땅, 자기 백성에게 오셨습니다. 자신을 환영하지 않는 이 세상을, 자신을 미워하는 이 세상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려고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을 기쁜 마음으로 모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기쁜 마음으로 환영하고 영접할 뿐만 아니라 우리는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기쁨으로 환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소개되고 있는 분, 세례자 요한. 세례자 요한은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들이 자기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려는 분이라고 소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례자 요한의 삶은 고난과 어려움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죽기까지 자신에게 주어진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역자들을 기쁨으로 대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환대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사람들을 존귀 여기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셨습니다. 둘째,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또 치유하는 좋은 일을 많이 해도 그들에게 환영받지 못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복음을 전하다 보면 어둠 속에 있는 자들로 인해 거부당하거나 비난받거나 마음에 상처가 되는 일을 겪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배척하는 세상에 서운한 마음을 가지기보다는 환영받지 못하신 예수님, 미움과 비난을 받으신 예수님, 복음 때문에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우리는 더욱 굳건히 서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사랑과 능력으로 주님처럼 세상을 대하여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듯 우리도 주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하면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하반절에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주님께서 그러하셨듯 세상을 넉넉히 이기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될지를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그렇게 오늘 한날의 삶의 자리에서 복음으로 인하여 당당히 서는 삶, 위축되지 않는 삶, 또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리겠습니다. 묵상을 위한 두 가지 질문을 좀 여러분들에게 드려보고자 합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좀 생각하시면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또 한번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 세상이 예수님을 환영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 이것은 동일하게 세상이 우리를 환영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와도 같은 질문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세상이 우리를 미워할 때 우리는 어떠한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고 비난할 때 우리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될까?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눈 이 말씀을 좀 기억하시면서 예수님처럼 세상을 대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두 가지 질문을 가지고 오늘 하루 잘 말씀을 묵상하시고 기도 제목으로 삼고 삶에 적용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오늘 이 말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저로 다시 한번 잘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 믿음의 가족들을 위해서, 또 우리 믿음의 가족들 가운데 또 그 가족들이 육신의 질고로 인하여 어려움 속에 있는 가족들이 있으시다면 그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한 음, 여러분의 또 개인적인 기도 제목도 해서 기도하시다가 일상의 삶을 시작할 수 있는 이 아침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